안녕하십니까, 김가네작업복입니다. 오늘은 이모집에 고추 따러 왔습니다. 일요일인데 어, 고추가 한 삼천 주가 된대요. 삼천 주가 엄청 많아요. 고추가. 오늘 고추 따러 왔는데 지금 현재 한 1시간 일했는데 이 정도 따고, 오늘 날씨도 꾸질꾸질한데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고추 따러 왔습니다. 고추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.
뭐든지 그런다.
예, 동생이 지금 카메라로 비추고 있는데 고추 따러 왔는데 한 1시간 했는데 허리도 많이 아프고요.
여기 있어.
좀 어, 다리도 아프고 그럽니다.
뭐든다요.
근데 고추가 이제 내일 모레 뭐 서리 내려오기 전에 고추를 많이 딴다고 해서 왔는데 고추가 너무 많이 달렸네요.
촬영한다 그래. 통화를 해. 남자하고 통화를 해.
달리기는 따도 따도 끝이 없습니다.
통화가 아니야. 카메라 쓰라고. 그 통화를 써.
예, 그나저나 이렇게 오늘도 어, 친척집에 와서 일요일날 와서 고추 따고 있는데 한번 이제 심심하시면 동영상 한번 봐보세요. 고맙습니다.